초짜왕과 경린이가 함께하는 유튜브.
이제 향후 전망은 어떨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지난해 대비 충당금을 덜 쌓은 착시효과라고 나왔어요. 그런데 이 내용을 제가 이제 설명을 해 드릴 건데, 여기 대손충당금이란 걸 뭔지는 알아야 되거든요. 자, 대손충당금이라고 하면 뭐 재무상태표의 자산으로 표기되는 받을 어음, 외상매출금, 대출금 이런 채권에 대한 공제 형식으로 계산되는 회수불능 추산액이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말 어렵죠? 요런 거는 우리랑 안 맞아. 때려치죠. 쉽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내가 받을 돈이에요. 받을 돈. 내가 은행인데 받을 돈이야. 근데 경제가 어려워지면 A라는 사람도 있고 B, C, D 이런 사람들이 나한테 돈을 빌려갔어. 내가 은행이라고 쳤을 때요. 근데 경제가 어려워지면 이 사람들이 돈을 갚아요, 못 갚아요? 못 갚게 되겠죠. 갚는 사람도 있고 C는 갚지만 D는 못 갚을 수도 있어요. 파산이 된다거나 뭐 이런 기업이 망했거나 그러면 돈을 못 받게 되는 거죠, 은행들은. 그러면 은행이 요런 돈들을 받아서 그 돈으로 다시 다른 사람에게 대출을 해주고 또는 투자를 한다든지 요렇게 할 건데, 이 돈이 안 들어오면 은행은 요런 걸 못 하잖아요. 그러면 은행 문 닫아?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대손충당금이라는 게 혹시나 경제가 어려워지면 얘네들이 돈을 나한테 못 줄 것 같아. 하지만 은행이 본업이니까 은행을 이어가기 위해선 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돈을 받을 돈을 미리 만들어 놓는 거지. 요런 것들을 대손충당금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금융지주사 다섯 개들이 올해 상반기 순이익이 이십일 년도 순이익이 구 점 삼조 원이었어요. 작년보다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는데 그 돈이 얼마냐? 이 점 구조 원이다. 그러면 요걸로 추산해 봤을 때 이십 년도는 얼마를 벌었냐? 육 점 사조 원을 벌은 거예요. 상반기에만. 그러면 요 차이가 이 점 구조 원이죠. 대손충당금 합계가 올해가 일 점 삼조 원이래요. 이십일 년도에 대손충당금 합계를 일 점 삼조 원으로 잡았어요. 전년에는 얼마를 잡았어? 이 점 오조 원을 잡았어요. 여기서 작년에는 이 점 오조 원을 잡았는데 어, 아니야, 너무 많이 잡았어. 올해는 일 점 삼조만 잡자. 의외로 경기가 좋은 것 같아. 그러면 일 점 이조 원은, 그러니까 이 점 오조 원은 손해를 본 건 아니죠. 대손충당금으로 잡아놓기만 했던 거지. 올해서 올해는 일 점 삼조인데 그러면 이 차액이 얼마예요? 일 점 이조를 다시 영업이익으로 잡는 거죠. 작년에는 매출이 육 점 사조였고 올해는 구 점 삼조였는데 돈을 번 게 차액을 보니까 이 점 구조 차이야. 근데 작년에 이천이십 년에는 대손충당금을 이 점 오조를 잡아놨고 올해는 일 점 삼조를 잡았어. 이 차액이 일 점 이조 원이란 얘기예요. 근데 작년에 비해서 이 점 구조를 늘었다고 했잖아요. 이 점 구조를 더 벌었네 하는데, 그럼 이 점 구조에서 일 점 이조를 빼면 얼마예요? 일 점 칠조. 결국에는 작년 상반기에 대비해서 이천이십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일 년에 벌은 돈은 이 점 구조가 늘어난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보니 일 점 칠조만 벌었다. 이 일 점 이조의 차이는 뭐냐? 이 대손충당금을 작년에는 이 점 오조를 잡았고 올해는 일 점 삼조를 잡았다. 왜? 작년에는 금융위에서 어려우니까 너네 자기 자본 비율을 높여놓고 배당도 많이 하지 말고 대출도 많이 해주지 마라 라고 했었는데, 이 관련 규제가 풀려서 이 앞에 뉴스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배당 부분, 이 배당 성향을 작년에는 그래서 이십으로 맞췄는데 올해는 배당 성향을 삼십으로 맞췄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면서 이것만 풀렸겠어요? 아니죠. 대출도 해주고 자기 자본 비율도 다시 좀 낮추고 이러면서 대손충당금을 작년에는 이 점 오조를 잡았던 거를 올해는 일 점 삼조를 잡아서 그 일 점 이조가 영업이익으로 들어오게 된 거죠. 그래서 작년에 비해서 이 점 구조를 벌은 게 아니고 얼마? 사실은 일 점 칠조만 더 늘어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죠. 지난해 금융당국이 코로나가 경기에 미치는 불확실성이 크다는 이유로 각 은행들 실제 부실보다, 그러니까 얘네 A, B, C, D 얘네들보다 더 많은 충당금을 쌓도록 유도를 했었다. 근데 올해는 아니다. 그래서 대손 충당금을 적게 잡았다. 적게 잡은 금액이 일 점 삼조, 작년에는 이 점 오조. 이 차이 일 점 이조가 지금의 이 영업이익에 포함되어 있다. 그러니 중요한 거는 올해는 올 상반기가 물론 역대급 실적이긴 하지만 작년에 비해서 이 점 구조 원을 더 번 게 아니고 일 점 칠조 원이다. 그런데 이게 이런 걸 모르면 아 그냥 많이 벌었구나, 엄청 많이 벌었구나 라고 얘기하는 뉴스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팩트를 보자 하는 거죠. 그래서 조금 어렵게, 저는 쉽게 설명을 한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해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글로벌 금리 인상으로 전체적으로 미국의 국채금리가 상승하고 있죠. 그래서 현재 외국인들이 주식을 매도를 한다. 전편에 그 삼성전자 제가 얘기하면서 환율이 상승하고 뭐 금리 인상 때문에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지금 요런 분위기 때문에 외인 매도로 인해서 오늘 주가 삼천백 코스피 깨지고 코스닥은 천이 깨졌어요. 근데 이런 글로벌 금리 인상으로 금융지주 회사들은 우호적 환경이 조성되나? 금리 인상을 한다는 거는 금리 인상을 하면 기준금리가 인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뭐가요? 대출금리가 인상이 되죠. 근데 은행들은 뭐라 그랬어요? 예대마진, 얘네보다 대출금리가 먼저 올라요. 그러면 예전에는 요게 일 퍼센트였고 대출금리가 사 퍼센트였는데 이거를 금리 인상하면 같이 올려줘야 되잖아. 그런데 정말 치사하게 같이 올리긴 해요. 올리긴 하는데 이게 일 퍼센트 사 퍼센트였어. 금리 인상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얘는 일 퍼센트, 얘는 오 퍼센트가 돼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장사를 하다가 눈치를 살살 봐. 그러다가 아, 예금 적금, 예금 적금 금리도 조금 올려주자. 일 점 오 퍼센트. 대출금리 한 오 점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지. 그럼 처음에는 금리 인상 전에는 차이가 얼마? 삼 퍼센트. 예대마진 삼 퍼센트였잖아요. 요거 하면 얼마예요? 삼 퍼센트 넘죠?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뉴스에 나옵니다. 요런 거 갖고 예대마진을 많이 벌었네 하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은행 부분 순이자 마진율 NIM, 님이라고 하는데 이, 이것 때문에 이렇게 예대마진으로 돈을 많이 벌면 당연히 은행들은 돈 많이 버니까 펀더멘털이 개선되고, 그러면 투자자들은 야, 은행주들 금리 인상하면 돈 많이 버네? 그러면 은행주에 대해서 주식을 사볼까 하는 투자 심리가 개선되는 효과가 있더라 하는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